오늘 시니어 이야기는 시니어 병원비 3위를 차지하는 고지혈증입니다. 고지혈증, 이름부터 다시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혈중에 불필요하게 과도한 지방 성분이 많은 것을 고지혈증이라고 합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 몸의 혈관을 망가뜨리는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고지혈증. 요즘은 이상지질혈증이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불립니다. 고지혈증이란 말 그대로 혈액 속에 지방 성분이 필요 이상으로 많은 상태를 말합니다. 이 지방 성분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은 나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세포막을 구성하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키며 호르몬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물질입니다. 중성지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포도당과 함께 생존을 위한 중요한 에너지원, 추위와 외부 충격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문제, 필요 이상으로 많아질 때입니다. 왜 고지혈증이 아니라 이상지질혈증일까요? 과거에는 혈중 지방 수치가 높으면 단순히 고지혈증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의학이 발전하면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밝혀졌습니다. 모든 콜레스테롤이 나쁜 것은 아니다. 콜레스테롤에는 LDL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 HDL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이 존재합니다. LDL은 혈관벽에 달라붙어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주범이고, HDL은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다시 가져가 배출을 돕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은 것도 문제지만 좋은 콜레스테롤이 너무 낮은 것도 문제입니다. 이런 이유, 단순히 지방이 높다가 아니라 지질의 균형이 깨진 상태라는 의미에서 이상지질 혈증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고지혈증은 왜 무서운가? 증상이 없습니다. 고지혈증의 가장 큰 특징은 아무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프지 않습니다. 불편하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난 괜찮은 줄 알았어요. 하지만 고지혈증은 고혈압, 당뇨병과 마찬가지로 합병증이 생겼을 때 처음 발견되는 병입니다. 혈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 혈관이 조금씩 아주 조용히 망가집니다. 혈관 안에서 실제로 벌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은 물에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혈액 속에서 단독으로 떠다닐 수 없고 운반 단백질과 함께 이동합니다. 문제. 이 지방 성분이 필요 이상으로 많아지면 혈관벽에 침착되기 시작합니다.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죽종 플라크가 생기고 어느 순간 이 죽종이 터지면 그 자리에 혈전 피떡이 생깁니다. 이 혈전이 뇌혈관을 막으면 뇌졸중, 심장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 갑자기 쓰러지고 갑자기 말이 안 나오고 갑자기 심장이 멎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고지혈증의 진짜 원인 대부분은 내재적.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기름진 걸 많이 먹어서 그렇겠지. 고기 좋아해서 그런가 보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밝혀진 사실은 다릅니다. 고지혈증의 약 80% 이상은 내재적 원인, 즉 유전적 소인, 체질, 나이 변화로 인해 발생합니다. 아무리 식단을 조심해도 콜레스테롤이 높게 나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 우리 몸에서 너무 많이 만들어지거나 배출되지 않고 재흡수가 과도하거나 나이가 들며 사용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복부 비만과 중성지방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중성지방, 주로 복부에 저장됩니다. 문제, 복부 비만이 생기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중성지방이 저장되지 못하고 혈액 속으로 다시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혈액 속에 떠다니는 중성지방은 동맥경화를 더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위험한 이유. 젊을 때는 성장, 호르몬 생성, 신경세포 발달로 지방 사용량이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성장도 멈추고 활동량도 줄고 근육도 감소합니다. 지방을 쓸 곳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상승, 혈당 상승, 근감소증이 함께 나타나게 됩니다. 탄수화물 정말 안전할까요? 기름만 안 먹으면 괜찮다. 이 생각 절반만 맞습니다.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는 결국 지방으로 바뀝니다. 빵, 라면, 국수, 과자 이런 음식들이 중성지방을 높이고 콜레스테롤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예방의 핵심은 조기인지. 고지혈증은 증상이 없기 때문에 혈액검사만이 유일한 진단 방법입니다. 특히 고혈, 당뇨병, 흡연, 심뇌혈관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정기적인 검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고지혈증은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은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좋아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정기적인 검사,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필요시 약물 치료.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뇌졸중과 심근경색의 위험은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아무 증상이 없을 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시니어 병원비 3위 고지혈증 이야기가 내 몸의 혈관을 한 번 더 돌아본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찐 시니어 이야기와 함께 평생 고지혈증 예방해서 건강 지키세요. 찐 시니어 이야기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